그리고 뭐 죽음의 조를 통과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안 만나게 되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요.
예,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네. 어, 일단 A, B, C, D, D, A, B, C, D조 중에서 가장 어렵다고 평가받는 조가 일단 뭐 정말 명실상부하게 A조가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벽 부수고 배달, 배달 가나요?
예, 내렸고요.
배달?
예.
금방까지. 오!
끝쪽, 끝쪽, 끝쪽까지, 끝쪽까지, 끝쪽까지. 예, 예, 예.
잘하면 끝내, 이거 잘하면 끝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당장?
끝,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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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 나르는 거 예상하고 대로.
일 분 저 끝났는데요?
네. 예상하고. 그러니까 원래 벽에 가면 정말 이렇게, 네, 죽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안 죽었던 것 뿐이에요.
네. 예.
다른 선수들이요.
예.
자.
자, 다시 한번 잡아 던지고.
네. 그러니까 샤넬 선수가 근데 상대적으로 공격이 좋은 캐릭을 했기 때문에 방어가 취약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알리사는 다년간 했던 캐릭이고 이 아쿠마란 캐릭은 좀 예, 예, 최근에 그래도 뭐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최근에 예.
그런 단점은 자신의 공격으로 풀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공격으로 풀어나가고 있는 아쿠마를 쓰고 있는 샤넬 선수.
이렇게 비비러시 예상하고 그렇죠.
예.
어?
하지만 손에 익은 니나를 활용하고 있는 Niko.
어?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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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이거 아직도 몰라요, 아직도 몰라요.
자, 아직도 모르는
와, 장풍 드라이브 장품이 있었네요.
알, 알게 됐습니다.
아, 지금 순간적으로 장품 정말 좋았어요. 저 거리에서 장품 어우, 정말 좋았는데 막은 게 신기하고요.
네네. 네.
기게이지 역시나 가져갑니다.
네. 꽉 채웠어요.
니나가 상대적으로 긴 기술이 있다 보니까 거리 싸움에서는 역시나 가져갈 수가 있는 건 맞는데 점프는 답이 없어요.
네. 예.
이렇게요.
점프해서 계속 얻어맞고 있는 콤보까지 이어지고 있는 샤넬 선수입니다.
네. 콤보 때려주고 기 아끼면서 다음 상황.
네. 자, 빠져나오고 있는 Niko 다시 아, 네, 밀렸고요.
자, 못 감아. 알죠? 어? 어 레이지인 게 오히려 호재예요. 차라리. 호민기 한번 노려주고.
자, 레이지 아츠를 쓸 수 있을지 일단은
네. 방금 들게 엄청난 거 하나 놓쳤는데 잊어야 됩니다.
예. 아, 예. 못하고 이 대 일로 리드하기 시작하고 있는 샤넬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저 들캐를 만약에 놓치지 않았더라면 내용이 완전 달라지는 건데 저거를 뭐 놓칠 수밖에 없게끔 샤넬 선수가 잘 깔아둔 거죠.
네. 네. 네.
어우, 공중.
예.
그러니까 아쿠마의 장점은 저렇게 공중으로 자신이 공격을 하더라도 막 그러니까 데미지를 안 입는다는 게 장점이에요.
뜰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공격해놓고서는 아, 대가를 안 치르는 거죠.
네. 네. 하지만 대가를 조금 치르고 있는 아쿠마입니다.
네. 여기서 자 여기서 하단 공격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몰아놓고 예.
점프를 뛸 거라는 무서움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점프 뒤로 피해 빠져나왔고요.
예. 피하고요. 동물 깔고요.
네.
날아서기 여기서 왼어퍼. 어?
자, 떴어요, 콤보.
어 콤보 실수했고요. 승룡 조심해야 돼요. 보통 저럴 때 승룡도 있거든요.
예.
와, 압박 스택. 압박을 이용한 스텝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네. 자, 역시나 이 대 이.
아, 이게 이상하게 이 대일까지 어떻게든 가는데 중요한 순간엔 뒤잡기 샤넬 선수가 저렇게 때린다는 거예요.
<laughs> 이 대 이. 어떻게 될까요? 아, 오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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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피하고
동무 오! 자, 이거는 벽까지 못 가면 네, 그렇죠.
못 갔어요.
두고 때리는 게 낫고요.
아, 완전 걸렸죠.
점프해서 걸립니다.
완전 예상한 대로 콤보 마무리.
네. 반대로 코너 쪽으로 몰리기 시작하고 있는 니나 마무리.
와,
어떻게든 끝까지 가는데 그 승자가 샤넬 선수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특이한 상황이 나왔을 때 이제 앉아 이제 오른손 때린 다음에 장풍 던지고 보통은 더블 어퍼 다음에 때리는데 잡기, 예, 뒤잡기는 확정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풀 수가 없는 command라서 그런 것도 이제 샤넬 선수가 좀 연구한 모습이 좀 돋보였고, 마지막 라운드에서 가져가는 것도 정말 능력입니다.
네.
원래 저 정도 되면은 실수도 나올 수 있고 좀 기복이 있을 나름인데 저러면 더 단단해지는 거거든요.
네네. 네. 자, 이제 끝일 수도 있는, 먼저 이제 매치 포인트로 상대를 몰고 가고 있는 샤넬 선수입니다. 일 대 영으로 상대를 몰아붙이고 있는 샤넬 선수. 과연 Niko 선수는 그대로 니나로 갈 것인가? 두 번째 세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가장 손에 익은
네.
니나를 가지고 경기를 하겠죠.
그 약간 유행, 그러니까 완벽한 파해법은 아닌데 사실 나름의 반격기 같은 거 해도 돼요.
예.
니나가요.
네.
그러니까 잽, 그러니까 내려와서 반격기, 그러니까 잽을 보통 많이 할 때 반격기를 노린다던가.
예.
근데 니나는 또 반격기 들어가면 연속잡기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상황은 좋은데, 근데 그게 뭐 완전히 백 퍼센트 파해법은 아닌데 뭐 그런 것들을 좀 깔아줘야지 사실은 흔들리거든요, 선수들이.
예. 예. 깔아줘야지 흔들리는데 깔리지가 않는.
네. 네. 자, 이거는 가져가죠.
네. 저, 예, 이번 라운드는 가져가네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가져갈 때 내용을 이렇게 면밀히 보면은 사실은 그 공격 중심이에요.
보면은, 예, 분석해 보면은,
그러니까 뭐, 예, 아쿠마가 내밀다가 공중에 떠서 가는 상황.
네.
근데 샤넬 선수는 그거를 제외하고는, 근데 그걸 자신이 그냥 공격하다 맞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억울하지는 않는 거고, 다른 선수는 만약에 저렇게 막다 죽으면
예, 예. 네.
정말 억울하거든요. 자,
자, 아쿠, 아쿠마가 뜬 상황에서,
네. 근데 캐릭 디자인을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자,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뜬, 뜬 다음에 이렇게 이제 연타가 이어지는 거잖아요.
자, 바닥에 꽂고 조금 하단 더 해줘야 돼. 근데 문제는 정말, 예, 예.
네. 하단, 하단.
하단 하다가 하단 하다가 점프해서 맞, 맞으면 누가 책임지냐?
그러니까 <laughs> 뜨면은 맞아. 예, 예. 아프죠.
막 이런 거죠.
그러니까요. 예, 자.
자, 레이지 한번 노려봐도 돼요. 레이지 드라이브도 뭐 라든가 레이지 아츠라든가 시간.
네, 레이지 드라이브 한번 나오나요? 레이지 자체는 나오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드라이브 못 가면 던지기 역전 가능했어요.
자, 드라이브, 레이지 드라이브.
역전 가능하고, 자, 시간으로도 이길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어 딜게 실수 승격.
예. 아, 그 실수를 놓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샤넬 선수 일 대 일 동점.
너무 아쉽네요. 예, 이거는 사실 승격 맞고 딜캐를 엄청난 걸 때릴 수가 있는데 못했죠.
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예.
어, 스컬 기회 벽까지 가야죠.
자, 잡습니까, 기회?
벽까지 벽 여기서 역가드 알죠?
몇 가지? 뭐라고 치고? 예.
예, 뒤로 넘어가는 거 알죠?
네.
저 각은 다 아는 각이거든요.
예.
자, 아쉽네요. 정말 아쉽네요. 저 정말 저런 견적을 잘 내야 되는데 기회가 한번 날아갔습니다.
네네. 네. 자, 기회를 다시 만들어 수 있지요.
어? 콤보 잘 때리면 끝나진 않는데 끝날 어 벽까지 가면 벽까지 가면 벽 안전하게.
다시, 자, 바닥 떨어지고, 끝, 끝, 끝을. 아, 예.
아 지금도 프레임 무시한 거거든요.
자, 다시 반전. 예. 그러니까 믿어야, 믿어야 된다.
예. 자 하단 저 하단 그냥 버려야죠.
이 대 일.
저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예.
자, 패턴. 샤넬 선수가 아시다시피 만약에 이 대 일까지만 가져가면 이겼어요. 이 대 일까지 가져가면 이상하게 계속 이겼어요.
예.
콤보 완벽합니다.
꼭 마지막 주인공이 샤넬 선수가, 됐, 샤넬 선수가 됐었어요.
네, 하단 좋고요.
예.
두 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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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꼭, 꼭 이 라운드까지 가져가면은,
네. 이겼죠?
예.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또 풀라운드.
어!
아, 시작한 동시에.
아, 콤보 실수. 그래도, 어, 니코.
아, 니코 울렁증이.
하단 걸어야 돼. 오, 카운터.
예.
벽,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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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와, 어려운 콤보 하다가 망했죠? 어려운 콤보 하다 망했어요.
아, 자, 콤보가 들어가고.
반면에 샤넬은 완벽한 콤보. 자, 조 이로 가는 분위기 확정타.
자, 이제 기회가 없을 수 있어요. 기회가 없을 수 있어요. 끝납니다. 샤넬 선수가 조 이 위로 진출합니다. 네.
조 이로.
예, 이제 팔 강에 진출하게 된 거죠.
네.
네.